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글만 알면 보이는 일본어 한자 17강 두둥 드디어 이제 또 17강이에요, 여러분. 그쵸? 자, 이거를 줄여서 우리 그냥 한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laughs> 그죠? 자, 한번 보시는데 오늘도 받침이에요, 여러분. 삼소리인데 받침 삼소리 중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부분을 봤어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기역이 우리의 쿠 발음이 나는 경우인데 예외적으로 여러분 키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라고 했었고요. 자, 리을이 츠 발음이 되는데 얘가 작게 초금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봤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는 대부분 우리가 어여, 즉 에단에 걸리는 경우, 그 경우였었고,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뒤에 뭐가 왔을 때 가파사타 하행이 왔을 때 그렇게 됩니다 라고 했었어요. 그쵸? 우리가 가파사타 막 이렇게 외웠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그런 경우를 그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니은 미음, 즉 응이에요, 여러분. 다 우리의 니은이나 미음 받침은 그냥 응 쓰시면 돼요. 완전 편안하게 그냥 보시면 돼요. 모처럼 편안한 분위기, 그쵸? 자, 우리 한번 요거 구체적으로 단어 예시 들어가면서 또 봐볼게요. 됐죠? 자, 이거예요. 그동안 너무 많이 했었기 때문에 여러분 천천히 한번 보시면 돼요. 자, 니은, 미음, 자, 응 들어갑니다. 그쵸? 진행이란 단어죠, 여러분. 그쵸? 자, 진행이라고 할 때도 이제 요 부분이요. 항상 제가 썼었죠, 여러분. 그쵸? 그대로 가보면, 자, 지읒, 우리의 사행에 해당됩니다. 그쵸? 이런 경우 여러분 뭐예요? 우리 그 변형이라고 했었죠. 그쵸? 시옷, 지읒, 치읒 사행으로 들어간다, 대부분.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의 2단, 우리의 2는 똑같이 2단. 그쵸? 자, 그 다음에 니은은 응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의 2단이니까 사시, 시가 되겠네요, 여러분. 그쵸? 자, 시에다가 은 들어가서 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진행이라고 할 때는 뭐라고 하냐면 신고라고 하시면 되죠. 그쵸? 그래서 이런 단어 이제 쉽게 많이 여러분이 보셨고요. 자, 여러분이 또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행자 이런 거는 다시 한번 복습을 하셔야 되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러분 우리 어떻게 들어간다? 되게 특이하게 들어갑니다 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 요런 거에다가 이응 받침 들어갈 때, 그쵸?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갈 때는 자, 뭘로 들어간다? 코로 들어간다. 이게 기억 안 나시면 여러분 앞으로 다시 가셔서 복습해 보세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 특이한 케이스다라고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진행이라고 할 때 우리가 신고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 한자의 행자는 아니지만 행복할 때도 고, 호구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얘와 더불어서 다시 한번 복습해보세요. 그쵸? 지우고. 자, 그 다음 위험입니다. 자, 위. 자, 우리가 이제 요게 들어가면 여러분 이 발음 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자음이 특이하게 이제 기역, 카행으로 받침 발음이 들어가는 경우인데 일단은 위자는 우리가 키가 들어간다는 거. 그쵸? 자, 험자는 여러분 보세요. 에에다가 지금 뭐가 들어갔죠? 응 들어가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자, 히읗 변형어로 카가 들어갔고요. 어는 에단으로 빠졌습니다. 자, 미음은 응입니다. 그쵸? 그러면 카의 에단은 뭐예요, 여러분? 카, 키, 쿠, 케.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케, 그래서 캔 이렇게 들어가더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위험이라고 할 때 여러분 뭐라고 한다? 기켄이라고 한다. 시험 그럼 또 뭐가 된다, 여러분? 시켄 하시면 되고요. 경험 또 그럼 뭐라고 한다? 케켄 하시면 되고요. 뭔가 여러분 이제 와 닿죠. 그쵸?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단어 가볼까요? 자, 교환이란 단어입니다. 자, 교환. 교자가 코로 되는 경우 확인해 보시고, 환자 가볼게요, 여러분. 자, 요 부분이 아 들어가면서, 자, 니은을 만났네요. 그쵸? 자, 그럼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히읗 카행에다가, 자, 얘는 아가 된다. 그쵸? 그래서 카의 아다니까 그대로 카. 그쵸? 그래서 연결해 주면 되죠. 그쵸? 그래서 칸. 교환이라고 할 땐 뭐라고 한다? 고환이라고 하시면 되죠. 되셨어요? 그쵸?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여기는 편안한 마음으로 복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국민입니다. 자, 얘가 우리가 뭐가 된다? 쿠가 되더라. 그쵸? 자, 그거 한번 다시 상기시켜서 제대로 얘는 왔습니다. 그쵸? 자, 민자 여러분 보시면, 자, 미음 마행 우리하고 동음, 그 다음에 2단도 우리하고 동음 2도. 그쵸? 자, 그 다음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그쵸? 그래서 마의 2단이니까 마, 미. 그쵸? 거기다가 응 연결해서 민 들어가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국민이라고 할 때 여러분 뭐라고 하냐면 고쿠민이라고 하더라. 되셨어요? 그쵸? 이것도 여러분 예외적이긴 한 경우예요. 원래는 이게 원래 구니까 쿠 아니면 큐 뭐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그런데 받침을 만나면서 쿠쿠도 아니고 큐쿠도 안 되고 여러분 뭐로 바꾸면 된다. 편하게 코쿠로 하더라. 이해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한국 그러면 강코쿠라고 했고요. 지금 국민 그러면 뭐가 된다? 고쿠민이라고 하시면 되죠. 되셨어요? 그쵸? 이런 거는 좀 여러분 특이 케이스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면담입니다. 사이좋게 니은 미음 둘 다 들어갔네요. 다 재네요. 그쵸? 그럼 이 밑에 들어갈 건 얘랑 얘겠네요, 여러분. 그쵸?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면자 보니까 한번 분석 들어가 보니까 1소리 미음 자음은 마행에 들어갔어요. 그쵸? 자, 2소리 연은 에단으로 빠집니다. 대체됩니다. 라고 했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뭐가 된다? 응이 되더라. 그러면 마의 에단은 뭐가 된다? 마, 미, 무, 매. 그쵸? 그래서 매에다가 응 연결해서 맨. 그쵸? 그래서 이게 뭐가 된다? 맨담. 그럼 얘가 뭐가 된다? 면담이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면담이라는 거는 우리가 맨당이라고 하시면 돼요. 되셨어요? 자, 그래서 맨당 들어가셨고, 자, 그 다음에 감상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 지금 하는 거, 얘는 여러분 우, 그쵸? 이런 거로 장음으로 빠지겠다라는 거, 그쵸? 자, 그러면 뭐뭐뭐 소우 됐네요, 여러분. 그쵸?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기역은 여러분 뭐가 된다? 카행이고요. 그쵸? 기역은 카행 우리 변형, 아니, 그 동음으로 그대로 들어가고 아단 들어가고요. 요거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카의 아단이니까 칸. 그래서 칸. 그쵸? 그래서 감상이라고 할 땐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간소라고 하더라. 이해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요거와 여러분 아까 했던 얘네들의 받침 들어갔던 경우 기억나세요? 그쵸? 그런 거 다시 한번 꼭 복습해보세요, 여러분. 그쵸? 이 경우도 그 경우로 해당돼서 감상이라고 우리가 뭐가 되냐면 간소라고 하더라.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은죽. 정말 이제 계속 식은죽이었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진찰입니다. 요거에다가 요거네요. 그럼 얘는 이걸 거고 얘는 이걸 거다라는 거 느낌 갖고 계시죠, 여러분? 그쵸? 자, 그러면 우리 그냥 한번 바로 가볼까요? 얘는 사행이고 얘는 이니까 사에 이니까 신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얘는요, 사에 또 아니까 사, 츠 이렇게 되겠다. 그쵸? 이런 느낌 갖고 가시면 돼요. 자, 규칙 확인해 볼게요. 자, 진짜는 자, 지읒에다가 사행이 연결됐고 모음 우리하고 똑같다. 그쵸? 거기다가 은 연결돼서 사에 2단이니까 뭐가 된다? 사시. 그래서 신. 그쵸? 신. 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찰은요. 자, 사행이 연결됐고 아단 연결됐습니다. 리을 그대 들어갔죠. 사의 아단이니까 사가 되겠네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결국은 진찰은 뭐가 된다? 신사츠가 되겠다. 그쵸? 그래서 진찰은 신사츠라고 하시면 되죠. 그쵸? 자, 그 다음 갈까요? 연애입니다. 좋아요. 그쵸? 연애 단어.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연애. 어휴, 요거는 애 자체가 여러분 자음까지 똑같이 들어가니까. 그럼 아이다 이네. 그냥 아이 하면 되지 않을까? 그쵸? 그 다음에 얘 한번 보시는 거예요. 자, 연자로 발음되는 거죠. 여러분. 두 음에 의해서 저렇게 되는 거죠. 자, 라행 우리하고 동음이고요. 연은 대체음으로 에단 들어간다고 했죠. 자, 거기다가 은 들어가요. 라의 에단이니까 라리루레. 그쵸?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렌이 될 거예요. 그쵸? 자, 거기다가 애자 지금 방금 봤죠, 우리요? 아행 연결되고 아. 그쵸? 두 개 합쳐서 아고 뒤에 이까지. 그래서 뭐가 된다? 아이가 되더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연애라고 할 때 뭐라고 하면 되냐면 랭아이라고 하시면 되죠. 이해됐죠? 그래서 연애는 랭아이. 자, 그 다음이요. 관람입니다. 자, 관람. 이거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그쵸? 자, 거기다가 얘는 아단 연결될 거고, 얘는 똑같이 아겠네까지 여러분이 확인이 바로 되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관자는요. 기역, 자음, 카행이 연결됐고, 와는 아입니다, 여러분. 그쵸? 거기다 받침 응 들어갔어요. 카의 아단이니까 칸. 그쵸? 칸. 그쵸? 그 다음에 람자는요. 라, 우리하고 동음 똑같아요. 아단 똑같이 들어갑니다. 아는. 자, 받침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라의 아니까 그대로 라. 란. 그럼 관람은 뭐 간랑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여러분. 되셨어요? 그래서 이런 거.
네, 이런 단어 한자 몰라도 한글만으로도 여러분이 일본어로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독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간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감동입니다, 여러분. 자, 감동이요. 자, 얘는 니은, 얘는 응일 거고 얘는 장음으로 빠질 거다라는 느낌 오시죠? 그렇죠? 자, 그러면 감자. 기역 1소리 자음은 카행으로 빠질 거고 아는 아단하고 동음이에요. 동음. 그 다음에 미음 은이에요. 카의 아단이니까 칸 그대로 들어가요. 칸. 그쵸? 그 다음에 동자 볼게요. 타행에다가 5단이에요. 우리하고 다 동음이에요. 자, 장음으로 빠졌어요. 우. 자, 타의 5단이니까 타, 치, 치, 테, 토. 그쵸? 토에다 우 연결합니다. 그럼 감동이 어떻게 해요? 간, 토. 뭔가 감동스럽지 않아요. <laughs> 그쵸? 감동하려면 뭔가 부드럽고, 그쵸? 그래서 뒤에는 얘는 타금을 붙여주는 게 좋아요. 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는 원래 타행이지만 예외적으로 우리가 부드럽게 연결되는 다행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이런 경우 여러분이 그때그때 캐치해서 보시는 게 좋아요. 되셨죠? 그래서 자, 감동은 뭐가 된다? 간도라고 하시면 돼요. 되셨죠? 자, 그 다음 관련입니다. 우, 니은, 니은, 응, 응 되겠네. 그쵸? 자, 그럼 가볼까요? 자, 관 좀 전에 보셨긴 했지만 그대로 아단, 일소리 자음 들어갔죠? 그러면 얘는 똑같죠? 그쵸? 자, 련자는 여러분 보세요. 라행 동음, 연은 에단, 니은. 그럼 라의 에단은 라리, 루, 레. 관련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관련은 뭐라고 하냐면 칸랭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되셨어요? 그쵸? 관련은 칸랭. 자, 그 다음에 실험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 아, 나왔다. 여기는 이거겠지, 얘는 이거겠지, 하하, 시츠켄 막 이러면서 이제 여러분 이제 여기서는 좀 헤매실 거예요. 그죠? 자, 이거는 여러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시 우리가 사행이에요, 여러분. 그쵸? 사행이 걸렸고요. 2단 우리하고 동음이고요. 얘는 리을로 빠졌어요. 사의 2단이니까 여러분 뭐냐면 시예요. 그쵸? 거기다가 뭐가 들어가냐면 츠예요, 얘는. 근데 여러분 여기서는요, 저 단어 좀 중요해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시츠가 아니라 타금 붙어서 지츠가 되는 예외적인 경우예요. 원래대로 하면 이 시에서는 우리가 거의 대부분 사행이죠. 근데 예외적으로 타금 붙어서 자행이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럼 지츠, 자, 거기다가 험자 들어가다 보니까 험 변형어 들어갔고 에단 들어갔어요. 자, 그럼 카의 에단이니까 카키 쿠케, 그쵸? 케에다가 뭐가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그쵸? 그럼 원래대로 하면 뭐가 되냐면 지, 츠, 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실험 지츠켄, 지츠켄, 그쵸? 맞는 것 같긴 한데 원칙대로 하면 맞아요. 여러분. 그쵸? 이런 경우 조심하십시오라고 그랬죠. 츠의 뒤에 보니까 가파사타행에 케가 걸렸네요. 그쵸? 카키, 쿠케, 코 여기 걸렸잖아요. 카행이 걸렸어요. 그쵸? 자, 이럴 경우는 이게 뭐가 된다? 작은 츠자가 되더라. 그래서 실험은 여러분 식겐도 아니고 직겐이에요. 단어 다 조심하셔야 되는 단어예요. 아셨죠? 자, 실험은 뭐라고 하냐면 직겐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는 좀 중요해요, 여러분. 아셨죠? 복습도 될 겸 단어도 같이 나와서 여러분 한번 봤어요. 실험은 직겐.
자, 그럼 우리 1초 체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자, 1초 체크는 좀 완전 쉽죠? 우리 지금까지 많이 했던 거라서, 그쵸? 자, 요거는 응, 얘는 뭐로 빠진다? 장음으로 빠질 거다. 그쵸? 자, 얘는 요 부분은 조심해야 되는 경우더라. 그쵸? 자, 어떻게 되죠? 지는 그대로 얘가 사행이고 2단이니까 시. 그럼 얘는 신이 되겠다. 느낌 오세요? 자, 이 경우는 카행인데 이거는 오로 바뀐다 그랬지? 그러면 둘이 합쳐지면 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진행을 뭐라고 한다? 신코라고 하더라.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국민은요. 얘는 쿠쿠 아니라고 그랬죠, 여러분. 그쵸? 어떻게 한다? 코쿠라고 한다고 했고요. 미에다가 그대로 요거 들어가니까 얘는 민이 될 거예요. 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국민은 고쿠민 이렇게 들어가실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에단이고 일소리는 미음이에요. 마행이에요. 그쵸? 그럼 마의 에단이면 매가 되겠죠? 자, 거기에 뭐가 들어갔다? 은. 그쵸? 자, 이거는요, 타행이고 여기에 뭐가 들어갔다? 아가 들어갔네요. 그쵸? 거기다가 니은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는 부드럽게 맨단이라고 하더라. 맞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진찰이요. 똑같이 이거 뭐예요? 지읒이니까 우리 사행 들어갔고요. 여기까지는 신. 맞아요? 신. 자, 그 다음에 얘도요. 치읒이지만 사 발음 나죠? 사행이라고 했죠? 자, 거기다 아. 사에 아니까 얘는 사. 거기다 리을이니까 츠. 신사츠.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여러분. 그쵸? 진찰은 뭐가 된다? 신사츠. 이렇게 들어가죠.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되셨고요. 자, 그 다음 연애, 관람, 감동, 관련. 그쵸? 자, 연애 여러분 어떻게 하신다 그랬죠? 여기 니은이에요. 자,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애가 되겠죠? 근데 우리 자음이 똑같네요. 그럼 얘는 그대로 N. 그쵸? 근데 여러분 이거 조심하시라고 그랬죠? 제가 뭐라 그랬죠? 그냥 N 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 이거 뭐예요? 두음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뭘로 간다? 리을로 간다. 그래서 리언으로 가신다 그랬죠? 그러면 뭐예요? 려의 에다니까 레. 거기다가 은 들어서 렌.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아, 그대로 여기까지 아, 그 다음에 이 들어가겠죠. 연은 뭐가 된다? 랭아이 이렇게 들어간다. 그쵸? 자, 그 다음에 관람이요. 여기까지는 아, 여기도 아, 응, 응. 그 다음에 얘는 라. 그쵸? 그러면은 칸. 그쵸? 그 다음에 란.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쵸? 그래서 관람은 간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감동이요. 여기는 이거 들어갈 거고, 요거는 여러분 뭐예요? 장음으로 빠질 거더라. 그쵸? 그러면은 카에 아니까 그냥 칸. 그쵸? 동은요. 토에다 오니까 토, 우. 근데 얘 부드럽게 가자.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 감도라고 하더라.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얘입니다. 자, 얘는요. 똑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 무조건 칸이겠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얘는 아단이고, 기역이니까 카행. 그래서 카의 아단, 칸. 그 다음에 얘 받침 들어서 칸. 그 다음에 얘는요. 라는 우리하고 똑같을 거고, 얘는 뭐예요, 여러분? 에단이잖아요. 그러면 라리루레. 거기다가 은, 렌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관련은 우리가 뭐라고 한다? 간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을 거예요. 그동안 많이 봤던 규칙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보셨고요.
자, 우리 오늘 배운 거는, 아니 오늘 배운 건 아니죠, 여러분. 그동안 쭉 배웠다라고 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니음, 미음은 결국은 요거 하나로만 쓰시면 되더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 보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조금 더 어려워요. 한 번이 쉬웠으면 그 다음은 좀 어렵죠. 어렵다라기보다는 그동안 했던 거 여러분 요 부분도 많이 헷갈렸을 거예요. 그렇죠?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받침 이응이 이렇게 이나 우, 장음이겠죠. 얘가 이로 들어가는 경우는 여러분 거의 무슨 단어? 어여 이렇게 들어갔을 때. 그쵸? 요 어여는 우리가 요걸로 대체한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에라고 읽히는 경우겠죠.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어, 오, 뭐 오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이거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우로 가겠죠, 여러분. 그쵸? 우리 모음에 해당되는 거하고 연결이 됐을 때 얘도 역시 우로 빠지더라. 되셨어요? 그쵸? 이런 경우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비읍은 여러분 뭐예요? 생긴 거는 이상하게 <laughs> 생겼는데 우로 빠져요. 부드럽게. 그래서 얘도 역시 뭐로 간다? 장음으로 간다는 거. 그래서 이들은 뭘로 간다? 장음으로 가는 경우요. 이 경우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정리를 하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정리 좀 잘 하세요. 계속. 아셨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 데시다..